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지피 선교회 미국 대표로 섬기고 있는 배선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커넥션 스쿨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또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나눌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 프로그램을 제일 처음에 알게 된 게 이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지금 이런 자리에서 어, 김장생 우리 선교사님께서, 목사님께서 오셔서 예, 커넥션 스쿨을 알려주시고, 근데 제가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어, 제가 너무나 이렇게 찾던 그런 프로그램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laughs> 우리 미국에도 이 프로그램을 좀 열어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부탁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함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커넥션 스쿨에 대해서 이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아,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한번 좀 보실까요?
커넥션 스쿨. 선교, 라이프 선교, 공동체 선교, 우리 모두 다 모여.
연결, 하나님과의 연결, 세상과의 연결, 성령님이 연결시켜줘.
연결, 사명과의 연결, 지체들과 연결, 지사명령의 자치.
당신, 성교 관심 있는 당신,
야야야. 게임부터 토론까지 완전 핵꿀잼.
선교 탐방 오전 후 오케이.
이건 대박 커넥션. 커넥션 스쿨.
아, 너무 멋있죠? <laughs> 이 보면서 제가 언젠간 저 두 친구들을 꼭 한번 좀 만나봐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예, 아, 이, 너무 이 젊은 친구들이 보면 좋아할 만큼 이렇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커넥션 스쿨이라고 하면, 어, 이, 좀 생소하실 텐데, 생소하신 게 당연합니다. 이제 우리, 어, 김장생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요. 보면 since twenty nineteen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이제 개발하고, 어, 이 프로그램이 시작된 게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이제 제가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저는, 어, 이 선교 프로그램이 어떻게 하면 좀 단순히 한 사람이 이렇게, 어, 지식적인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좀 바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 프로그램이 참 많은 인사이트를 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첫 번째가 선교적 공동체라고 하면 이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이 교회가, 어, 하나님의 부르심의 이 미션에 포커스를 좀 맞출 수 있을까? 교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단기 선교뿐만 아니라 이런 교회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생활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선교를 배워갈 수 있을까라는 것이 한 가지 목적이라면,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우리가 개인으로서는 어떻게 우리의 평소에 사는 이 삶을 선교적으로 좀 더 맞춰볼 수 있을까? 그래서 그런 모든 고민들이 이 프로그램 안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과정들로 보면, 어, 커넥션 스쿨이, 어, 사, 이제 처음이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커넥션 스쿨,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기조, 기초로 해서 열다섯 시간 육 회에 걸쳐서 선교 프로그램이, 훈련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이제 끝나고 나면 단기 선교 학교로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지도자 과정이 있습니다. 어, 강사를 훈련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프로그램은 가장 처음에 이 커넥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다 잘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한번 우리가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어, 늘 우리가 암송하고 외우고 그리고 생각하고 꿈꾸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현실이 돼서 우리 삶에 드러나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커넥션 스쿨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커넥션 스쿨의 로고예요. 예, 이 커넥션 스쿨의, 어, 여러분들이 보면 이게 무슨 그림일까라는 생각이 날 텐데, 커넥션이라는, 어, 이 글에서 처음에 나온 말이고요. 그래서 보면 여기에, 어, 가운데 있는 게 이제 X가 아니고 사실은 십자가입니다. 네, 십자가의 모습으로 왜 색깔을 네 개로 했을까? 어, 아주 중요한, 어, 선교 훈련의 몇 가지 요소를 여기에 포함했다라는 로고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저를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과의 연결, 주님과의 연결, 세상과의 연결, 세상과의 연결, 사명과의 연결, 사명과의 연결, 지체들과의 연결. 지체들과의 연결. 한 가지 공통된 단어가 계속해서 출현하죠. 뭐죠? 연결입니다. 예. 그래서 커넥션이 연결이라는데, 어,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상과 연결하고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리고 사명과 연결되고 지체들과 연결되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모든 우리 교회의 삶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떻게 보면 이 훈련 안에 다 녹아들어 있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은 무엇일까요? 저는 여기서 제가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말씀을 좀 나누고 싶어요. 선교와 하나님, 복음은 무엇인가? 선교와 성령, 찬양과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되어 있는데, 아, 많은 다른 훈련 프로그램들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아까 이제 나왔던 우리 카이로스 훈련, 저는 제가 중국 선교사로 있었는데 저는 중국에서 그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훈련이라서 제가 참 감상을 받았던 훈련이고, 또 이제 Perspectives라는 훈련도 있으셨죠. 근데 우리 김장생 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좀 어렵다. 이건 내 대학원 때 배웠던 그런 어, 코스인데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읽는 분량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책 보셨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더 헌신하고 이러셨던 분, 선교사로 헌신하신 분들이 좀 전문적인 영역에서 배워야 되는 게 어, 우리 Perspectives 훈련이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 커넥션 스쿨은 훨씬 그 전에 가장 기본적인 질문을 우리한테 하는 것 같아요. 복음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누구인가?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선교에 있어서 가장 핵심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어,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쉽게 묻지 않는 그런 질문이에요. 이 질문을 여기서 물어봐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참 좋았고요. 어, 이제 두 번째로 어, 세계 선교 역사와 현황, 그리고 선교와 문화, 한국 교회와 세계 선교 운동, 민족 복음화의 꿈 리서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커넥션 스쿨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훈련을 받으시면서 다른 훈련에서 받으실 수 없는 한 가지 큰 차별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커넥션 스쿨에서는 Korean Mission History를 가르쳐줍니다. 우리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들어오셨고 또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복음을 받았는지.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배우는 많은 훈련 프로그램들이 서구에서 개발된 훈련 프로그램을 저희가 번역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커넥션 스쿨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직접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Korean culture라는 백그라운드를 가진 분들에게 훨씬 더 이해하기 쉽게 또 우리의 선교 문화를 얘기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그게 참 고마웠습니다. 아, 우리 한국 교회를 백그라운드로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아, 우리나라에 복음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라는 말을 강의를 하면서 우리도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될 필요가 아니라 사명이 있는 거죠. 그런 이야기까지 할 수 있는 게, 어, 이 커넥션 스쿨이 되겠습니다. 어, 선교는 무엇인가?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케이프타운 서약이 있죠. 여러분도 케이프타운 서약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전에 로잔 대회라는 대회로 모여서 이런 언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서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아, 금년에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국에서 이 로잔 대회가 또 열립니다. 그때 아마 또 어쩌면 새로운 서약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 서약이 저는, 어, 제가 있다라는 걸 알았지만 그렇게 깊이 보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서약을 보면서 너무 놀랐습니다. 아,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미 세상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이런 선교적인 사명을 선포를 했구나. 이제 그걸 보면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어, 교회에서 여러분들 지, 주위에 있었던 나보다는 좀 선교적인 열정이 덜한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조하고 싶었던 얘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또 채널이 되고요. 선교적 공동체죠. 그래서 줌 게임이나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어, 지루하지 않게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지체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커넥션 스쿨이 왜 특별할까요? 어, 일단은 이제, 어, 강의가 딱 정해져 있어서요. 짧고 명확합니다. 그렇게 길게 가지 않도록, 어, 이미 준비가 다 세팅이 돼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어, 그 강의를 따라가기만 하면 가장 핵심적인 걸 놓치지 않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어, 말이 좀 어려우면 또 배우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어, 이제 그런 과목들도 있어요. 아까 이제 나, 말씀하셨던, 어, 다른 훈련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오는 말들이 되게 어려운 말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교학적인 이야기도 나오고 하지만 저는 이 커넥션 스쿨을 제가 강의를 하면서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좀 선교의 초심자, <laughs> 선교의 입문자들이 들으면서 아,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신 흔적이 너무나 보이더라고요. 말을 쉽게 하는 게 참 중요한데, 어, 그런 정신을 여기 담았습니다. 전문가들에 의해서 검증된 컨텐츠죠. 이따가 나올 겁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검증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 이 안에 있는 컨텐츠들은 사운드하고 안전하다라는 검증이 이미 돼 있는 것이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교회에 가져가셔서 만약에 말씀하실 때 아, 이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이제 선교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면, 어, 그분들이 아, 누가 추천했는지 보시면, 어, 걱정을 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국 교회 선교 역사를 포함한 한국형 컨텐츠, 아까 말씀드렸지만 큰 차별점이 되겠습니다. 이게 그냥 번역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한국 교회의 맞춤형 선교 프로그램이 되겠죠. 다양한 게임과 함께 재미있는 진행. 예, 아까 여러분 동영상 보셨죠? <laughs> 그런 동영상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 유튜브를 통한 강의도 있고요. 어, 어저께 오신 분들은 막 이제 오자마자 스티커를 막 붙였는데, 어, 그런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하면 좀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시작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있는 또 훈련이 되겠습니다. 발표, 소그룹 활동 등 성인학습 발표, 어, 성인 학습 방법을 사용해서요. 어, 이렇게, 어, 그냥 배우는 게 아니라 본인이 실제로 강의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강사로 훈련을 받으시게 되면 본인이 한 번씩 맡아서 강의를 하시게 돼요. 예, 이제 그렇게 강의를 하시면, 어, 이제 그냥, 어, 강의를 한 그 내용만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 이 저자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이런 얘기까지도, 어, 이해하시게 됩니다.
삶의 실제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어, 커넥션 스쿨은 그냥 단순히 숙제만 하는 게 아니고요. 보면 내 삶을 어떻게 바꿀까라는 거에 대해서 워크샵을 하면서 어, 거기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내 삶을 선교적으로 바꾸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어, 그냥 배우고 어, 학습하는 그런 일방적인 프로그램이 아니라 서로 어, 이렇게 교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러 우리의 개인적인 삶도 바꿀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죠. 나의 사명 선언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한번 써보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선교적으로 불러주셨을까? 이제 그렇다면 내 삶에서 내가 선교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아주 구체적으로 그런 거를 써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하나님 사랑하기, 세상을 사랑하기, 공동체를 사랑하기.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 이 자리에서 here and now 아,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커넥션 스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또 설명해주는 예, 이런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해외 선교는 물론 선교사 양성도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회별로 상황에 맞게 자체 선교 훈련이 가능한 교육 프로그램이 공개됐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엔 삼십 년이 넘는 선교 경험과 현지 사역에서 얻은 노하우까지 담았다고 하는데요. 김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하나님, 세상, 사명, 지체들과의 연결이란 네 가지 연결고리를 주제로 각 교회 성도들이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독려하는 선교 기초 훈련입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김장생 선교사 부부가 삼십여 년간 선교 노하우를 활용해 기획 개발했습니다. 대학생을 위한 선교 훈련에서 시작해 한국교회 전체로 확대됐습니다. 지역교회가 자체적으로 선교 훈련을 진행해 건강한 선교 공동체를 이루도록 돕는 게 목표입니다.
이 컨텐츠와 모든 쓸 수 있는 툴을 다 제공해드려서 담임 목사님들이 이 구십 퍼센트의 선교 미관심자들, 아직 관심을 갖지 못한 이분들에게 어, 선교에 대한 훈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커넥션 스쿨은 복음과 선교의 기초부터 중단기 선교, 지도자 과정까지 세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역교회 목회자가 지도자 과정을 수료하면 교회 내에서 선교 교육을 할 수 있고 강의에 필요한 자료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일반 성도도 이해하기 쉽도록 선교 이론을 풀어냈고 한국교회의 선교 역사도 담았다고 김 선교사는 설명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전문가 검증 과정도 거쳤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와 씨씨씨 선교전문위원, 선교단체 대표 등이 검증에 참여했습니다. 커넥션 스쿨에 참여한 목회자와 선교 리더들은 선교 기초 이론을 배우고 삶에도 적용할 수 있어 유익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다양한 교회 구성원들에게 하나님의 선교라는 한 비전과 한 마음으로 무장시켜주는 너무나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선교가 무엇인지와 같은 기본적인 개념부터 시작해서 선교적인 삶 그리고 나의 사명에까지 연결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온 오프라인에서 모두 가능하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온라인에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월인 현재 이 기 온라인 지도자 과정을 시작했고 다음 달에는 서울과 광주 등에서 새로운 온라인 과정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굿티비 뉴스 김민주입니다.
예, 이게 이제 온라인 때, 코로나 때 나온 거라서 이제 온라인 얘기를 하지만 사실 지금은 다 오프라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오프라인으로 한번 했고요. 아, 예. 커넥션 스쿨을 추천을 합니다. 왜 추천을 할까요? 어, 우리 추천하시는 분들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우리 씨씨씨 대표 박성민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연결고리인 하나님, 세상, 사명, 그리고 지체들과의 연결을 가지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 동안 씨씨씨의 선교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커넥션 스쿨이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에 작은 도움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 온누리교회 이재원 목사님, 한국교회에서 사용하기 매우 적합하고 실제적인 훈련이 개발된 것에 함께 기뻐합니다. 커넥션 스쿨은 학교 교회의 실제적 필요에 맞춘 길이와 수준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최신 통계 자료들을 사용하였고 선교에 대한 복음주의적 시각으로 국제 트렌드도 잘 반영하였습니다. 한국교회 선교 기초 역량을 강화하는 데 귀하게 사용될 것을 확신하며 적극 추천합니다. 예, 보셨죠? 만나보신 분입니다. 지금 돌아다니시는 분이신데 우리 사무총장 강대훈 선교사님께서 커넥션 스쿨은 엑기스와 같습니다. 넓고 방대한 선교라는 주제를 매우 간결하게 짧은 여섯 번의 모임에 농축해 놓았습니다. 큰 그림을 한눈에 보도록 만들어 놓은 탁월한 훈련입니다. 선교의 개념과 역사와 실천 사항까지 복음주의적 관점에서 잘 통찰하여 간결하고 정리하여, 간결하게 정리하였습니다. 커넥션 스쿨이 한국교회의 선교적 역량을 한층 강화하는 데 실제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예, 합동신학대학교 총장 김학유 박사님은 지난 이백여 년간 전 세계적인 선교운동들이 일어나며 선교에 대한 다양한 이론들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전문적이고 학술적인 내용들이라 선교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커넥션 스쿨에서는 난이도 높은 선교 이론과 선교 역사를 일상의 언어들로 단순하고 명확하게 풀어 내용을 이해하기 쉽도록 돕는 탁월한 선교 훈련입니다.
예, 여러분들 계속 보시는 우리 KWMC 사무총장 조용중 선교사님은 커넥션 스쿨은 그동안 서구 훈련 자료들을 단순 번역한 훈련에서 벗어나 한국교회 토양에 가장 적합하게 기획된 선교 훈련입니다. 단순 명령 강의뿐 아니라 풍성한 토의와 게임을 통한 전달 방법까지도 탁월합니다. 수년간의 연구로 개발한 내용들을 한국교회와 공유하고자 하는 씨씨씨의 헌신과 복된 마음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까 보셨던 우리 카이로스 유재중 선교사님도 이렇게 추천해 주셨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즐거운 아이스 브레이킹, 손에 땀을 쥐는 서바이벌 퀴즈, 깊이 있는 나눔이 있어 신나고 유쾌한 매주 기다려지는 모임입니다. 선교의 전반을 짜임새 있게 다룬 질 높은 교재와 강의, 체계적인 진행까지 더할 나위가 없는 명쾌한 훈련입니다. 선교 입문자, 신앙의 초보자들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을 살도록 돕는 가슴이 뻥 뚫리는 상쾌한 훈련입니다. 이게 저희가 실제로 어, 미국에서 커넥션 스쿨을 제가 진행했던 사진이고요. 예, 그래서 저희 어, 주위에 있는 교회에 제가 소개를 하고 커넥션 스쿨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어, 우리 조용중 선교사님 저희 부근에 계세요. 그래서 제가 초청을 해서 어, 세계 선교 현황에 대해서 강의를 부탁을 드리고 또 이제 각 우리 어, 참여한 분들이 나와서 본인이 관심 있는 관심 영역에 대해서 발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저는 커넥션 스쿨을 제가 참 처음에 접하면서 어, 되게 차별성이 있다라고 생각되었던 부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국 선교 역사에 대해서 다룬다든지 한국 교회에 포커스를 맞춰줬다든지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이 있지만 또 한 가지 제가 하나를 말씀을 드린다면 아마 지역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선교훈련 프로그램을 해보시려고 노력을 한다면 어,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 선교 프로그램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진행을 해줄 만한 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려고 한다면 어, 다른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셔서 라이센스를 받으셔야 되는 곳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그 라이센스를 받는 게 참 시간이 또 많이 걸리고 어렵고 어쩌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할 수 있는 분은 여러분 교회 초청을 해서 어, 그분이 하도록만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커넥션 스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지도자 과정으로 온라인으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훈련을 받으시면 그러시면 어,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여러분 담임 목사님 혹은 교역자 어, 이런 분들께서 직접 커넥션 스쿨을 운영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 거기에 따른 또 어, 그 수료증이나 이런 것들도 커넥션 스쿨에서 다 지원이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수료증도 드릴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어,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어, 선교 프로그램으로 운영하는데 최대한 교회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 커넥션 스쿨이 되겠습니다. 예.
위에는 최근에 이제 어, 커넥션 스쿨이 이렇게 진행됐다라는 그런 건데, 이거는 예, 어떻게 제가 좀 패스를 할까요? 어떻게? 예. <laughs>
네, 그 우리 김영창 목사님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는
네, 일단 소개해 주신 우리 형제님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